Sagi Zoro Tukbaibi.
합시다. 자, 일단 녹화 시작할 상대 정복자 결의, 전멸 점화, 모데카이저구 다리우스 대 모데카이저입니다. 당연히 액시엄 들었고요. 이게 보면은 여러분들 상대가 워익도 AP들이 있거든요. 그래서 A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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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P예요.
소환사의 협곡에 오셨습니다.
4AP예요. 그래서 슈진에다가 마법사의 최후에다가 이제 수은 섞어주고 상대 CC가 좀 있어서 그 맞아만 줄들 하면 될 것 같아.
미니언 생성까지 30입니다.
이 랭크에서는 절대 4AP를 하지 말라니까.
나약한 것들은 내가 다.
하면 안 된다니까. 이제 4AP, 4AD를 절대 하면선 안 돼, 뭐 이런 식으로 영상 많이 올렸는데도 많이 하네요. 다리우스 상대로. 바보 같은 녀석들.
나는
야야야야야야야야.
이 세상이 혼돈을 껴안으리라. 무상이다.
일로와, 모데카이저. 너가 이길 거라 생각하나? 자식아. 안 되지, 안 되지.
적이 우리를 두려워하고
적을
모데카이저 점화인데 망했죠? 야, 모데카이저 진짜 망했다. 이거 점화여가지고. 모데카이저가 다리우스한테 지는 경우는 1렙 때 지는 경우는 먼저 맞고 kiting을 당하면 질 수도 있는데 사실 거의 안 진다고 봐야 돼요.
겁지마. 용납할 수 없다.
질 수가 없다고 봐야 돼.
이렇게 약하고
워익 내려간다. 다행이다. 와, 이거 워익이 탑 동선 뛰었으면은 나 힘들었는데.
고국의 종말을 똑똑히 보아라.
모데카이저는 워익이 밉다. 한라인 먹으면은 곡괭이 나오거든요. 첫 개 안에 곡괭이 나온 다리우스는 진짜 전설이기 때문에 무리해서라도 곡괭이 사야 돼.
세상을 통제하는 왕성이야.
예? <laughs> 안녕하세요. 안녕히 가세요. 개이득인데 이거? <laughs> 아니, 뭐야 이거. 모데카이저 CS 다 안 붙여요 이거. 아이고 아이고. 아니, 첫 판인데 왜 이렇게 재밌냐? <laughs> 이거 첫 번째 판이거든요? 와, 이거 top 끝났다, 끝났어 이거. 질 수가 없겠다 이거 진짜로. 처음에 이제 다리우스를 강가에서 만나고 죽은 그 충격이 너무 컸나? 지금 상황에서는 정글만 조심하면 돼요. 1대1은 무조건 이기니까 2대1을 조심해야 돼.
네 안의 야수를 붙잡아라. 그리고 왕을 밟고 일어선다.
죽어주고요. 야, 이거 뭐임 뭐야 이거. 아니, 다리우스가 여기 떡하니 있는데. 진짜요 이거? 모델 어떡해? 형 괜찮아요? 형, 나 6렙이긴 해. 나 6렙인데?
적을
평타! ER 평.
왕이 죽음을 선사.
당신이 학살
하지.
이 형이 이제 이번이 마지막 기회라고 생각하고 싸운 것 같아요.
아군이 당했습니다.
점화도 있고 하니까, 점화 점멸 다 있으니까 동렙인 5렙일 때 한번 싸움을 한번 해보자 라고 생각하시고 싸우셨지만 다리우스 6렙이었다. 6렙 타이밍이 아니었다라면 절대 나가지 않지. 다리우스 상대로 1렙 때 솔킬 따이면 진짜 아우 진짜 이렇게 돼요. 진짜 끔찍한 상황이 발생이 돼요. 더군다나 이제 모데카이저 다리우스 구도는 다리우스가 좀 유리해가지고 6렙 전까지 다리우스가 많이 유리해서 1렙부터 솔킬 따이면 진짜 끔찍하지.
날 없애버리겠다. 왕이 하진 못하도록.
예, 모데카이저 선픽을 하셔가지고 곤란할 수밖에 없어.
죽어봤자 소용없다.
아, 평타 씹혔다. 아이고 괜찮아.
왕족의 피를 원해. 너희 왕을 위한 희생이다.
아, 오스테이 궁 찍고 딜교환 했어야 되는데. 근데 쉴드 빠졌다. 오, 형.
아군이 당했습니다.
오씨.
아군이 당했습니다.
탈출구는 없다. 불쌍한 어린이들.
아, 저러면 안 되는데. 일단 오케이.
이 하찮은 폭군들은 나약하지만 나는 그렇지 않다.
아니야, 유충만 먹고 빼자. 돈이 많아가지고. 가면 쇼진이 나오죠. 9분 쇼진 다리우스는 전설이다. 일단 모데카이저가 이제 1kill, 모데카이저 형이 1kill을 먹었는데 괜찮아요.
왕을 처단하면 세상이 바뀌고 신군을 처단하면 모든 게 바뀌지.
지금 다리우스 3kill이라 3kill에 CS 20개 차이라 괜찮아.
피해는
적이 학살 중입니다.
어허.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어제 카이사 4kill.
나의
아래 상황이 좋지가 않구만. 근데 뭐 팀원들 멘탈만 안 나가면
신과 왕 따위 싸우는 것도 자유고 죽이는 것도 자유지.
괜찮긴 해.
어디 피해봐.
제압되었습니다.
<laughs>
당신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나를 물어뜯어라.
부대 노스페. 아, 형, 나 쇼진인데. <laughs> 아니, 이거 궁을 왜 쓴 거야, 이거. 카이사 501인데 지금 미포 상태가, 그, 성장 상태가 나쁘지 않아요. 팀원들도 그렇고. 괜찮은데, 게임?
나는
더블 킬.
나이스, 대박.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늑대 무리가 곧 널 찾아낸다.
근데 올 것 같긴 한데. 에라이, 화끈하게 가버려, 그냥.
죽어 죽어 죽어.
되어라.
자식아.
맞춰봐라, 겁쟁아.
적을 처치했습니다.
잡아주고요. 오, 이거 온다. 어우, 야, 무서워. 트페랑 같이 와가지고 이거 유치원 끌게.
아군이 당했습니다.
좋은데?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나이스. 미포 프리딜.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야, 프리딜 프리딜.
더블 킬.
이야. 아이고, 까비.
아군이 당했습니다.
나약한 것들은
멜모보다 마체가 좋네요. 상대 CC도 어느정도 있고요. 강인함도 달려있고 저는 마체를 개인적으로 너무 좋아해서. 멜모 셰세는 근데 공속이 없거든요. 이게 쇼진 액시엄 다리우스의 최대 단점이 공속이 부재라서 이 공속템 중에 마저와 강인함을 챙겨주는 아이템은 마체가 진짜 유일하거든요.
혼돈을 껴안으리라.
그래서 저는 이제 액시엄 쇼진 할 때는 마체를 좀 애용하는 편이고, 근데 이번 판은 상대가 좀 AP가 많아요.
처치해야 할 폭군, 없애야 할 왕, 언제나 남아있는
그래서 멜모까지 가려고. 수은에다가 멜모에다가 이사지까지 가면 될 것 같은데? 오오오오 오 쉣!
전장의 지배자.
레전드 레전드. 카이사 노플. 얘들아 얘들아, 나 있다 나. 카이사야, 어디가 어디가.
아군이 당했습니다.
어?
전장의 화신 제압되었습니다.
<laughs> 잘하네. 잘 썼네. 뭐야, 아니 모데한테 어떻게 트리플 당했지?
트리플 킬.
에? 어떻게 짐?
현실의 안주.
아니 얘들아, 난 너네가 그럴 줄 몰랐어. 난 카이사랑 파이크를 쫓아냈는데 3대1을 질 줄은 몰랐는데? 이거는 상황을 제대로 보지 못한 내 잘못이기도 하다. 구차한 변명 안하고 쏘리 쏘리라고 채팅을 치겠습니다.
끝없이 배회할 것이다.
그냥 미안하다고 할게요. 이거는 제 잘못도 어느 정도 있어가지고 저기 상황을 아예 고려 안 했거든요. 팀원들이 너무 워낙 잘 커가지고 그냥 이길 줄 알았어. 모데가 못 컸으니까. 나는 카이사랑 파이크를 쫓아줬으니까 이제 충분히 이겠지 했거든요.
먹잇감을 구분해.
3대1이라서 방금 상황이 그냥 이제 넘어가는 게 좋아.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까비. 아, 아쉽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여기 스킬 다 빠졌어, 상대. 상대가 저를 완전 집중 공격해가지고
적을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이건 죽을 수밖에 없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이스. 잡은 것 같은데?
학살 중입니다.
나이스. 좋은데요? 멜모까지 간다고 말씀드려서 멜모까지 갈게요.
당했습니다.
신이라고 우기는 직군을 하나 처치하면 발전을 2년 앞당기는 수밖에.
너희의 왕을 위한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네.
아군이 당했습니다.
이거 쫓아갈 수 있을려나 모르겠다. 파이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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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이팅.
적을 처치했습니다. 막을 수 없습니다.
나이스. 야, 팀원들 해주나요? 노플 노플. 나이스.
마무리.
야, 좋네요. 모데카이저 quadra kill 상황은 해프닝이었던 걸로. 잘해주네요, 훌륭한 팀원들이. 일단 16렙
진정한 영웅은 왕을 밟고 일어선다.
피해주고.
제압되었습니다.
아, 아,
되었습니다. 마무리.
카이사한테 W궁 썼어야 되는데, 아, 파이크한테. 내가 좀 깨어있는 상황이었더라면 내가 분명히 카이사한테 또 플래시를 썼을 텐데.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아, 야, 근데 요즘 펜타 상황이 잘 나온다. 자주 나온다. 이거 미포가 없으면은 모데 잡기 힘들 텐데.
별로 정화한다.
이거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바로 갈까? 그냥 가도 되겠는데?
내 손으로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이 학살 중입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상대 이걸 끝까지 미포를 물었네. 미포가 근데 정화도 안 빠져가지고 좋다. 나쁘지 않네. 정화 쓰고 죽었으면 좀 곤란했는데. 전령, 전령, 전령.
나약하고 멍청하게 만들
전령 bottom에 풀어줘.
아군이 당했습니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노플 노플.
킬.
민족의 피를 원하는
노플 노플.
적을 처치했습니다.
사자 소굴에서 학살을 즐겨볼까. 여기서 끝내겠다.
나이스.
학살 중입니다.
위험하다, 위험하다. 형들 미포 없어요.
되었습니다.
버릴게요 이거.
아군이 당했습니다.
버려야 돼, 버려야 돼.
우주는 빠르게 움직인다고! 나는 그렇지 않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당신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좋았어. 이거는 그냥 BF 갈게요. BF 가서 가인 사야겠다. 가인 사는 게 낫겠다. 카이사가 지금 플래시가 돌 거거든요? 곧? 곧 돌 건데.
죽이는 것도 자유지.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운이 좋.
안돼, 안돼. 이거 죽는다. 이거 내가 버틸 수가 없어.
국군의 명령 따위는 듣지 않겠다.
카이사한테 딜 맞으면은 못 버텨.
저지할
아, 근데 이거 바론 주고 욕 먹는 거는 선택이 조금 별로긴 해. 근데 안 가겠지 바로?
왕의 저들은 세상에 신이라.
근데 대놓고 용 가면은 갈 수도 있어서 조심해야 되거든요. 그래.
관점을 바꾸라. 이 전쟁 시작이다.
이거.
적을 처치했습니다. 당신이 전장을 지배하고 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씨.
제압되어
카이사 노존이야, 노공. 이길만 하지 않아? 이거 끝까지 쫓아갈 수 있나? 얘만 잡으면 돼. 오케이, 이겼다.
망
나이스, 다행이다. 아, 이겨서 다행이다, 진짜로. 카이사 딜 잘하네. 잘한다, 플레이. 카이사가 잘해서 힘들었어, 게임이. 나이스 팀원들.
소환사 종료했습니다.
아, 다행이다. 좋구만, 좋구만. 아, 약간의 좀 해프닝이 있었는데 그래도 이제 팀원들이랑 으쌰으쌰 해가지고 이겨서 다행이네요, 진짜. 리플 한번 봐야겠다. 그 상황은 제가 아예 체크를 못했어가지고 그때는 모데카이저가 진짜 성장이 엄청 안 됐다고 생각을 했어가지고 내가 이제 카이사를 쫓고 모데가 Q플을 써서 미포를 잡고 파이크랑 카이사는 일단 배제야. 네, 여기서 아, 모데가 람머스한테 궁 써가지고 람머스 잡고. 야, 근데 이거 모데가 진짜 잘했다. 팀원들도 나쁘지 않게 플레이를 했는데 모데가 진짜 잘했네. 모데가 진짜 잘하고, 야, 팀원들 입장에서는 나 이렇게 한타를 되게 치열하게 했는데 미드에서 다리우스가 CS 먹고 있으니까 안 입고 일 수밖에 없긴 하다. 뭐 이렇게 채팅 칠만한 것 같아요. 그래서 이런 상황일 때는 아무래도 이제 솔랭이다 보니까 채팅을 막 이렇게 막 나는 뭐 이랬다 저랬다 이런 식으로 얘기하면은 끝도 없거든요. 그래가지고 그냥 간단하게 뭐 사과하고 게임에 집중하는 게 제일 좋았던 것 같아요.
와, 진짜 개 아깝다. 와, 진짜 멋있는 펜타였는데. 와, 진짜 아깝네. 아, 오늘 꿈에 나올 것 같아.